촬영하는데 오래 걸리지 않았어요?
이거 하는데
다 찍어내는데 얼마나 걸렸어요?
뭐 연수는 한 4년, 5년.
아이고, 오래되셨구나.
예. 근데 저기 사진이 날씨가 좋아야 하루 두 편 찍어요.
그렇죠.
예. 어떤 때는 뭐 일주일 가도 한 편도 못 찍을 때.
예, 못 찍고 또 그다음에 찍다가도 뭐 날씨 나빠지면 저렇게 막 끊어지기도 하고.
예, 예. 끊어지면 그 사진 못 쓰는 거죠.
예. 그 저기 뭐야, 배경하고 같이 잘 안 나오잖아요.
예.
그럼 어떻게 했어요, 그거를?
저거는 한번 찍고, 또 그 다음, 이, 완전 어둡고 난 다음 필터 빼고 배경을 찍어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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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더 찍고.
예, 예, 세 분. 요건 두 분이고, 요런 건 세 분.
예.
한 분, 두 분, 세 분.
예. 예. 대부분 해요? 달도 있고 그래요?
다른 거의 하고 만나기가 어려워요. 저 하나 달 나온 게 있어요.
아, 전부 해요.
아침에 일출 뜰 때 달이 요 있어요.
그 필터는 뭐 1000짜리 하나 가지고 안 되잖아요.
그렇죠.
몇 장이나 썼어요?
1000짜리 석장.
와, 엄청나다. <laughs>
철저히 석장이라는 게 뭐죠? 필터.
필터에 그 저기 어둡기 배수가 있어요. 그 1000배수인데, 1000배수면 육안으로는 안 보이는데 석장을 끼면 안 보이는 거죠.
아, 음,
예, 태양 이외는 통과가 안 돼요.
예. 그걸 나중에 좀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이게 관심이 사람들이 지금 많아요. 그래서 질문을 잠깐 드렸는데 <laughs> 알아듣는 사람들은 알아듣고 <laughs> 뭐 예, 예.
예, 예. 예. 아니, 저는 지금 몰라서.
하는 필터는 제가 만들었어요.
아, 만들어서 하신 필터를 만들었어요, 직접.
필터를. 예.
저도 만들었어요, 옛날에. 저도 이렇게 회를 좀 몇 번 찍다가 <laughs> 저는 그렇게 집중적으로 계속 하지는 않고 재미로 몇 번 찍다 말았는데,
예. 예. 이거 인내심이 없으면 맞아요.
예.
못해요.
필터를 저거 뭐야, <clears throat> 그 원판 필름 옛날에 그 슬라이드 필름 갖다가 현상해가지고 만들어서 사용했거든요, 저도.
예, 예. 12cm잖아요.
예.
사가지고 그냥 구워버려. 그리고
아, 그거 석장 쓰신 거예요? 하긴 저도 두 장 꼈던 기억난다.
그럼 그거 석장 끼우면은 이렇게 찍어요. 그게 한 장에
그럼 요거는 지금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계속, 이야,
예, 예. 아침부터 질 때까지.
달이요.
운이 무척 좋았네요.
아니, 태양입니다.
태양이요?
예.
예.
잠깐 시작.
아, 그 밑에 그 저기,
필름이 배터리가 그렇게 소모가 안 돼요.
아, 그래요?
들어보면 하면 안 돼요. 필름을 받아주니까.
어. 아니, 밑에 그 저기 뭐야, 배터리 차저, 그거 아닌데도.
아니, 그거 아니에요. 하나만 빼야 돼요.
아, 그래요?
필름 배터리는, 필름은 배터리 소모가 그리 없습니다.
아,
찍을 때 내려놓지 않습니까? 그럼 배터리 소모가 안 돼요.
아, 계속 빛만 들어가고.
빛이 그대로 쭉 들어오죠.
아,
이거 찍는데 겨울인데 춥기도 하고 참 혼났어요.
그러셨겠네.
예.
하루 종일 지키고 있어야 되잖아요.
그럼요. 이거 잠깐 비우면 사진 지나가다 사람들 대화도 이래.
네. 아, 아니, 사람 안 지나다니는 데서 찍어요.
이런 그 장소 가면 사람 없는 데가 이런 장소 가면 되죠.
없어요?
이게 뚝섬 유원지에서 찍은 거예요. 사람 좀 많아요.
그럼 하루 종일 거기 계셨다는 거예요?
예, 하루 좀.
아.
근데 뚝섬 유원지가 겨울철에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.
이렇게 일부러 겨울에 가신 거예요?
아니,
여름엔 가면 많으니까.
겨울에 가면 여기 좀 짧아요.
아.
해가 짧으니까 여기,
고도가 높잖아요. 해가 고도가. 아. 낮이 이렇게 돼요. 옛날 중대에서 그랬었죠? 예.
여름 되면 이게 조금 이게 높아져요.
아.
그래, 막 이게 커지지. 근데 여름철은 시간이 이거보다 3시간 더 걸려요.
아. 예.
해가 기니까.
기니까. 아.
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또 질문하면 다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.
노출을 놓고 시간을 많이 줘야 될 거 아니야, 몇 시간씩.
그냥 장노출이죠, 전부.
전부 장노출.
장노출인데 이거 요거 찍고 필터를 빼야 여기 찍힙니다. 필터 깨놓으면 안 나오죠. 요거 필터 빼고 찍은 모양이고, 요거는 완전히 어두워지고 난 다음 야경을 찍은 거죠. 그러니까 이건 다 완전히 어두워지니까 이 그림은 그 변화가 없죠. 요거만 나옵니다.
ND 몇 짜리
ND 뭐 구태 그거 한다면 1000짜리 3장.
음,
3000D.
그러네.
1000짜리 3개 하면 3000 나와요.
아니, 그치.
필름 안 돌리고 한 대다가
1000 곱하기 1000은 100만이에요. 그리고 100만에다가 또 1000을 곱해놓으면 몇 억이 나와요.
다중으로 찍은 것 같아요. 다중으로 찍든가 아니면 따로 갖다 붙였던가. 포샵이죠.
그 수치가 안 돼요.
그러니까
찍고 찍어.
따지면 2억이 안 돼요.
필름이니까 포샵이 아니지. 한 장에다가 다 담은 거지.
저 작가님, 요쪽에 한번 서보세요.